숲속 작은 마을에 반짝반짝 빛나는 의자가 있었어요. 어느 날 그곳을 지나가던 곰이 그 의자를 보았지요. 우와, 정말 멋지다. 내가 기운이 제일 세니까 저 의자는 내 거야. 가만히 듣고 있던 토끼가 "내가 달리기를 제일 잘하니까 저 의자는 내 거야." 동물 친구들은 서로 자기 의자라고 밀고 당기며 다투기 시작했어요. 그때 땅 속에서 잠을 자던 두더지가 고개를 쏙 내밀며 말했어요. "얘들아, 나랑 같이 놀아. 나도 너희들과 친구가 되고 싶어." 그 소리에 곰은 소리쳤어요. <laughs> "야, 너 나처럼 힘세냐? 난 씨름도 잘하잖아. 씨름대회 나와서 1등 한 거 알지?" 가만히 듣고 있던 토끼가 "야! 너 나처럼 깡충깡충 뛸 수 있어? 저 높은 나무에까지 말이야." 아니, 난 못해. "그런데 어떻게 우리들과 친구가 될 수 있니?" 그때 숲속에서 큰 불이 났어요. 불이야! 불이야! 어머머머머머, 큰일 났어. 저 숲속에 우리 엄마 아빠 계시는데 곰아 도와줘. 제발 도와줘. 어휴, 난 불이 제일 무서운데 어떡하지? 오줌이 마렵네. 화장실 이쪽인가? 가만히 듣고 있던 두더지가 "토끼야, 걱정 마. 내가 도와줄게." 두더지는 땅 속에 있는 친구들을 모두 불렀어요. 땅을 잘 파는 땅강아지, 땅 속의 청소부 아저씨인 지렁이 모두 불러서 굴을 파기 시작했어요. 땀을 뻘뻘 흘리며 영차 영차 영치기 영차.
한참 뒤 건너편 숲속에서 토끼 엄마 아빠를 구해왔지요. 와, 화이팅! 두더지야, 너는 정말 멋진 친구다. 저 멋진 의자는 내 거야. 아니야. 친구들과 놀다가 다리가 아플 때 쉬어가는 의자를 하자. 동물 친구들은 두더지로부터 사랑하고 감사한 마음을 배웠답니다.